청주 우리사랑교회가 지역 주민을 초청해 나눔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우리사랑교회 창립 7주년을 맞아 지역 주민들을 섬기기 위해 열린 콘서트에서 우리사랑교회 정영애 목사는 마음껏 음악을 즐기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역사회를 위해서 교회가 우리 교회 마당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온 이웃과 함께 나눔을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준비했어요. 각자의 가지고 있는 모든 사업체에 있는 기업들의 모든 물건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기회고, 우리 또 예배를 돕는 우리의 오케스트라와 단원들이 이 아름다운 음악회를 준비했어요. 다 감사드리고.
이어 CTS 충북방송 이사장 황순환 목사의 축사와 운영위원장 장경식 장로, 그리고 지사장 김재유 장로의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아울러 우리사랑 스트링 앙상블의 연주를 비롯해 색소폰과 트럼펫 연주, 그리고 청년부와 훈선교회 특송과 듀엣 연주가 이어졌습니다.